어느 날 타임머신이 발명된다면 1991년으로 날아가 한창 잘 나가던 30대의 우리 아버지를 만나 이 말만은 전할 거야 아버지 6년 후에 우리나라 망해요. 사업만 너무 열심히 하지 마요. 차라리 잠실 쪽에 아파트나 판교에 땅을 사요. 이 말만은 전할 거야. 2 0 1 3년에 60을 바라보는 아버지는 너무 힘들어 하고 있죠. 남들처럼 용돈 한푼못 드리는 아들놈은 힘내시란 말도 못해요. 제발 좀. 고, 살지 말아요. 학교 때 공부는 좀 잘하겠지만, 전결구가 무자겠을모 없는 딴 따라가 돼버렸죠. 못난 아들 용서하세요. 어느 날 타임머신이 발명된다면 1999년으로 날아가 아직 건강하던 30대의 우리 엄마를 만나 이 말을 전할 거야. 걱정만 하고 살지 말고 엄마도 몸좀 챙기면서 살아요. 병원도 좀 자주 가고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이 말만은 전할 거야. 2004년. 엄마가 좋아하던 노뎅이나 졸면을 먹을 때마다 내 가슴은 무너져요. 제발 저를 너무 믿고 살지 말아요. 쓸모없는 딴 따라가 돼버렸죠. 온 나라들 용서하세요.